안녕하세요. 12학번 이승기 14학번 김승범 최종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주제는 기존과 동일하게 다음 오픈 API를 이용하여 영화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앱으로 정했습니다. 구현 기능입니다. 구현 기능은 검색 및 출력 기능, Gmail을 연동하여 메일 보내기, 영화 정보가 담긴 XML 파일 저장, 영화 관련 사이트 및 상영관 홈페이지 접속 기능, 마지막으로 GUI 환경으로 구성하여 배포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일정은 계획에 맞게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ommit 현황입니다. GitHub를 유용하게 사용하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럼 바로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GUI 환경으로 구성한 영화 검색 앱입니다. list box를 이용해서 두 개의 목차를 구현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목차인 영화 목록 보기입니다. 검색을 클릭하면 영화 제목으로 영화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구현해 놓았습니다. 만약 곡성이라고 치면 곡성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온 영화 정보에 대해 유저에게 이메일 전송과 XML 파일 저장을 할지 yes 또는 no를 통해 결정할 수 있게 구현해 놓았습니다. 만약 둘 다 yes를 치고 확인을 누를 시 Gmail을 연동하게 만들어 놓았으며 XML 파일을 저장할 수 있도록 구현해 놓았습니다. Yes 또는 no에 따라 창의 크기가 달라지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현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메일 전송과 XML 파일 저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에 보이는 정보를 모두 적으면 버튼도 함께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확인한 저장한 XML 파일이고 방금 보낸 이메일입니다.
두 번째 목차인 상영관 홈페이지 바로 가기입니다. 찾고 싶은 상영관 홈페이지의 번호를 검색하면 바로 인터넷 창이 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포 파일입니다. 감사합니다.